모든 한식의 기본은 밥입니다. 밥이 맛있으면 다른 음식은 볼 것도 없이 맛있습니다. 이렇게 음식 맛의 기본이 되는 밥 중에서도 가장 맛있는 밥은 바로 갓 지은 밥이 아닐까 싶네요. 갓 지은 밥을 하는 방법에는 전기밥솥, 압력밥솥 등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 소개할 밥은 바로 냄비밥입니다. 보온을 해놓은 밥이 아닌 생쌀을 바로 불에 올려 하는 냄비밥은 밥 자체로도 맛있지만 밑에 생기는 누룽지까지 먹을 수 있어 일석이조입니다. 오늘은 갓 지은 밥을 먹을 수 있는 냄비에 바로 밥해주는 냄비밥 맛집 5곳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냄비밥 맛집은 대구 죽전동에 있는 미가식당입니다. 푸짐한 백반과 함께 갓 지어 보슬보슬한 냄비밥을 맛볼 수 있는 곳입니다. 김치찜, 낙지볶음, 돼지볶음, 고등어조림, 코다리찜을 먹을 수 있는 이 집은 푸짐한 밑반찬과 메인 메뉴, 즉석 냄비밥까지 밥다운 밥을 먹을 수 있는 식당입니다. 갓 지은 밥과 함께 먹는 메인 메뉴는 돼지볶음과 낙지볶음, 고등어조림이 대표로 감칠맛이 남다릅니다. 식사의 마무리로는 냄비에 눌어붙은 누룽지를 끓인 숭늉으로 배부른 한 끼를 먹을 수 있습니다. 할머니 손맛을 느낄 수 있는 강화도 백반 맛집 강화 연미정 할머니네입니다. 강화도 연미정 근처에 자리 잡은 한 식당으로 할머니 한 분이 운영하시는 백반집입니다.
이 앞접시예요?
메뉴는 백반 한 가지로 때마다 조금씩 달라지는 밑반찬과 두 가지 찌개인 생선찌개와 김치찌개로 푸짐한 시골 한상이 차려집니다. 가장 하이라이트는 바로 냄비밥. 그냥 흰쌀밥이 아닌 콩이나 팥이 듬뿍 올라간 냄비밥은 구수한 풍미의 밥과 눌어붙은 누룽지로 숭늉까지 먹을 수 있습니다. 음식이 나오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는 편이므로 미리 전화 예약을 하고 가면 바로 맞춰 먹을 수 있다니 전화 예약을 하고 가는 것을 추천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머니 저기 소금 좀 주실래요, 소금? 네.
세 번째 냄비밥 맛집은 황태구이와 돼지갈비가 유명한 동막골입니다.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에도 방영되었던 동막골은 연탄 돼지갈비가 유명합니다. 돼지갈비를 주문하면 돌판 위에 양파를 깔고 그 위에 갈비가 올려져 있는데 달짝지근한 양념과 은은하게 느껴지는 불맛의 조화가 잘 어우러집니다. 돼지갈비 부위는 삼겹살과 갈비가 섞여 있으며 두툼한 사이즈이지만 질기지 않아서 부담 없이 먹기 좋습니다. 역시 고기는 쌈을 싸서 먹어야 제맛 아니겠습니까? 신선한 상추에 잘 익은 고기, 마늘과 쌈장, 한 쌈 크게 싸서 먹어봤어요. 입안 가득 퍼지는 불향과 짭조름한 갈비의 육즙, 거기에 마늘의 환상적인 서포트, 실망시키지 않는 맛입니다. 독특하게 주문과 동시에 냄비밥을 만들어 주시는데 고소함이 이루 다 말할 수 없습니다. 네 번째 맛집은 신선한 재료로 푸짐한 음식을 제공하는 속초 속초 냄비밥 김치찌개입니다. 갓 한 냄비밥이 나오는데 뜨끈한 밥과 김치찌개의 조합은 말할 것도 없이 맛있습니다. 밥을 다 푸고 나면 끓여주는 숭늉으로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할 수 있습니다. 엄선한 제주 백돼지와 국내산 김치로 끓이는 김치찌개가 별미입니다. 속초까지 와서 김치찌개를 먹어야 하나라는 생각을 반성하게 만든다는 맛으로 여행객들과 주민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김치찌개에 어울리는 슴슴한 어묵볶음과 콩나물 무침, 그리고 샐러드와 마른 김이 밑반찬으로 나오고 고기가 넉넉히 들어간 김치찌개를 테이블에서 끓이면서 먹습니다. 마지막 냄비 밥맛집은 곳곳에서 세월이 느껴지는 식당 청량리 광주식당입니다. 이 집에 오면 필히 청국장을 먹어봐야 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청국장이 인기 메뉴입니다. 뚝배기에 팔팔 끓인 청국장은 구수한 냄새를 솔솔 풍기며 냄새만으로도 군침이 돌게 합니다. 무가 많이 들어가 시원한 맛이 일품. 하지만 이 집의 별미 중에 별미는 바로 냄비밥입니다. 양은 냄비에 바로 한 밥은 직원이 그릇에 담아주고 다시 가져가 누룽지탕이 되어 나옵니다. 만족스러운 식사의 마무리로 제격입니다.